에베소서 1장 3절부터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곧 그 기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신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에베소서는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이렇게 편지하노니 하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좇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1절과 2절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3절부터 찬송하려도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이렇게 시작을 해서 3절부터 14절까지가 이게 한 문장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구속사역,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사역, 성령의 인치심, 그렇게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시는 그런 말씀을 굉장히 함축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 뒤에 가서 2장과 3장에서 또 조금 이렇게 풀어져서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3절부터 7절, 6절까지는 성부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다고 그러고요. 7절부터 11절까지는 우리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13절, 14절은 성령의 하시는 그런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너무나 놀라운 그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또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큰 은혜를 누리고 있는 자들인지, 그래서 그렇게 존귀한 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 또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소중하고 존귀한 것인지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기뻐하며 경배하세 이렇게 베토벤의 그 찬미의 노래를 우리가 부른 것처럼 정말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하나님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놀라운 복을 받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그 만나는 사람들, 그 세상 그 어둠과 또 핍박과 굶주림과 병듦과 이런 소망이 없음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치유의 일을 하셨고 또 사람들 정화하는 그런 일을 하여 주셨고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참으로 그 믿음과 소망의 대상이 되시고 친히 믿음과 우리의 소망이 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신령한 복을 받아서 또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을 작은 예수라고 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렇게 치유되는 역사, 또 정화되는 역사, 주님의 친구가 되는 역사, 주의 부활을 따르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작은 예수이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서도 이런 치유와 정화와 친구가 되는 것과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그 육신의 질병을 고치는 그런 신유의 은사들을 다 가지고 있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치유하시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의 아픈 것, 마음의 병든 것, 영적으로 아픈 이런 부분을 치유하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되는 것이죠. 통로가 되는 것이죠. 어떤 면에서는 오늘날의 많은 병들은 어떤 육신의 병보다도 그런 심령의 병, 영적인 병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이고, 또 그러한 치유가 크고 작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일어나는 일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귀하게 사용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을 준비하고 전할 때 우리가 정화가 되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들의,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또는 듣지 않고 있는 이런 귀를 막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도 그런 정화의 역할을 하도록 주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사용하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주님은 우리에게 친구가 되어주셨고 우리로 하여금 서로 친구가 되게 하시고 또 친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주라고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고 또한 부활의 소망을 나타내고 증거하는 그런 증인으로 주님이 사용하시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그렇게 예정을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범하고 절망에 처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그 구속의 방식을 고안해 내신 것이 아니라 이것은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정해 두셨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는데 그게 뭐냐? 그 예정이 5절에 있는 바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까? 여기 아들은 딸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 대표적인 명사가 되겠죠. 이거를 로마서 8장 15절에서는 사도 바울이 양자됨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됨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당시에 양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우리 나라에서도 글쎄 저의 세대까지만 해도 양자라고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예. 참 불경한 얘기지만 제가 너무나 그 환경이 어려워가지고 <laughs> 어디 좋은 집에 양자 가면 좋겠다, 그런 아주 불경한 생각도 가져봤던 적이 있었습니다. 양자는 굉장한 그렇게 특권이고 아무나 양자를 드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쓸만하고 똘똘하고 나중에 그래도 뭐라고 할까요? 그 제사상이라도 차려줄 만한 그런 제목을 골라가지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양자에는 로마 시대에는 자기 핏줄이 아니라도 이렇게 데려다가 자기의 양자를 삼으면은 자기의 모든 권한, 모든 재산을 다 이렇게 주고 또한 거기에는 책임과 어떤 명예 이런 것들이 따르는 그런 것이었죠. 우리가 제가 얼핏 생각나는 것은 그 벤허 영화에서 그 벤허가 그 장군의 양자가 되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어 있었고 정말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던 그런 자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고 양자를 이렇게 삼아 주신 것입니다. 양자, 또 다른 표현으로는 공동 상속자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상속자가 되게 되었다. 너무나 엄청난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이제 계시는데 우리가 영적으로는 사실상 하나님 보좌 우편에 이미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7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다. 어떤 분이 정말 이 부분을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우리는 값없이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우리는 종종 값없이, 프리, 대가 없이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게 값 없이가 된 게 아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그의 아들의 보혈을, 그의 아들을 죄의 대속물로 내어주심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 쪽에서는 아무런 할 것이 없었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었고 그래서 우리는 그냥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었지만 여기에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이 대가로 들어갔다. 얼마나 귀한, 얼마나 그런 값비싼 구속인가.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셨다. 지혜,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도 없고 인정할 수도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런 지혜를 베푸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셨다. 그렇습니다. 비밀은 곧 그리스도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기업이 되었다. 13절 14절에서는 약속의 성령이 하신 일을 또한 말씀하고 있는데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심으로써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보증이 되셨다. 하나님께서 보증이 되시고 이미 다 값을 치러 놓으셨다. 이런 거죠. 네. 어떤 분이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어린 딸이 있는데 피아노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딸이 있다. 아빠가 그 딸에 대해서 피아노에 대한 어떤 그 기대를 가지고 어떤 일을 했느냐? 5억짜리 피아노를 들여놨다. 그럼 그건 무엇을 말할 거냐? 너는 가끔 농땡이도 피우고 뭐 안 하고 싶다고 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그건 그냥 이렇게 물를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러는 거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렇게 보증이 되셨다고 하는 그런 일이 바로 그런 거다. 우리가 의기소침해지고 좀 도망가고 싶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아브라함에게 하셨듯이 야곱에게 하셨듯이 하나님은 그렇게 약속의 성령으로 인침을 받아 우리 기업에 보증이 돼서 하신 부분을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다면 그것도 한 참 소중한 이해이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참으로 우리에게 찬양과 경배를 받으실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속은 참으로 참 값비싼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라는 값비싼 대가를 주고 이루어진 그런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창세 전에 이미 예정하셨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셔서 그리스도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세상 철학적인 지혜나 관원의 지혜로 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지혜를 통하여서 이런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린 모두 다 약속의 성령으로 그렇게 인침을 받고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보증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소중히 여기신지, 귀하게 여기시는지, 얼마나 많은 그런 관심과 기대를 가지고 계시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의 성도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교회, 주님께서 그렇게 귀한 것으로 우리도 귀하게, 주님께서 귀하게 여기신 것 같이 우리도 그렇게 귀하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찬송받으실 아버지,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렇게 귀하게 미리 예정하시고 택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당신의 아들들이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그렇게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귀한 아들의 생명 또한 성령으로 인치시고 보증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러나 왕자들 또한 공주들에게 주어지는 더 힘든 그런 수련과 시련과 만들어짐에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가 이것을 기피하지 아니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것을 또한 생각하면서 우리 일상을 받아들인 저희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도들에게 주신 그런 기대와 교회에게 주신 그런 영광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